담당자님, 이제 마감해 주시면 됩니다.
오래 기다리셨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내년을 기약해주세요. 내년에는 RFA 이름으로 할 거니까.
담당자님, 유성 씨, 정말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글쎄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사님께 연락받았습니다만 강을 건너는 다리 쪽에 정체가 심해 그쪽에 계신다고 합니다.
부이 형은 언제 오는 걸까요? 네? 부이 형이랑 연락하셨나요? 아, 부이 형은 약속을 지킨 적이 거의 없으니까 이젠 새롭지도 않아요. 이제 신경 쓰지 않을 거예요. 의미가 없다는 걸 아니까요. 즐거운 것만 생각할게요. 오늘이 크리스마스라는 것과 그쪽과 이렇게 함께 일하게 됐다는 거. 그게 더 제게 의미 있어요.
기부자들이 돌아갔군요. 이제 정리할까요?
끝나고 나니까 감회가 새로워요. 그렇지 않아요? 제이 누나에 비하면 부족한 점이 많았겠지만요. 그래도 감사해요. 다른 형들이나 누나한테 받는 칭찬보다 그쪽한테 듣는 게 더 기분 좋은 거 있죠?
<clears throat> 아직 무대 해체와 다른 뒷정리가 남아있군요.
모금도 정말 많이 모였죠? 실은 준비하는 내내 걱정했어요. 사람이 많이 안 모이면 어쩌나 하고요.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결국 열심히 준비한 보람이 있었군요. 아, 잠시만요. 스태프에게 무전이 왔어요. 아, 네? 이사님이 곧 도착하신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주민이 형 왔나 보네요.
아무래도 전 가봐야겠어요. 유성 씨, 담당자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누나도 고생 많으셨어요. 아, 우리 둘만 남았네요. 주민이 형 오기 전에 여기 잠깐 앉아 있을래요? 아, 잠깐만요. 어디 손수건이 있었는데. 됐다. 저, 괜찮으시면 앉으세요.
매 순간 제가 어떻게 해야 그쪽이 더 기뻐할지 계속 고민하게 돼요. 잘 받아주셔서 고마워요. 기쁘게 만들어드리고 싶었는데 오히려 제 쪽에서 더 그런 걸 느끼네요. 오늘 날씨도 추운데 고생 많으셨죠? 전 리카 누나랑 예전에 해본 적이 있어서 그래도 좀 나았지만 그쪽은 처음인데도 대단했어요. 사실 아까요. 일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잠깐 멍하게 있었는데 그쪽이 열심히 하는 모습이 눈에 딱 들어왔어요. 열심히 하는 모습에서 눈을 뗄 수가 없는 거예요. 정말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하나 물어봐도 돼요? 채팅방에서 계속 리카 누나 이야기만 하는 제가 한심해 보이진 않았어요? 그렇죠. 제가 생각해도 너무 의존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런 저한테 잘해주셔서 감사해요. 저요, 그쪽이랑 대화하고 어제 잠자리에 들기 전에 제가 어떤 사람인지 돌아보게 됐어요. 리카 누나가 만들어준 크리스마스의 이미지가 아니라 내가 사람들에게 선사하고 싶은 크리스마스는 어떤 걸지요. 사람마다 저마다의 방식이 있는 거잖아요. 설령 제가 누나의 방식을 따라한데도 전 누나가 아니니까 달랐겠죠. 그 차이를 알았어요. 저는 제 방식대로 남을 도우면 된다는 걸 그쪽 덕분에 깨달았어요. 언젠가는요, 소중한 사람에게 최고의 크리스마스를 선사하는 남자가 되고 싶어요. 주민이 형이나 젠 형처럼 직업적으로 최고를 추구하지는 못하더라도 소중한 것을 지킬 수 있는 남자가 되고 싶어요. 아직 저는 준비가 되지 않았지만 언젠가는 저 같은 남자 어떠세요? 정말요? 그럼 바람이 차네요. 안 되겠어요. 그쪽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발에다 드릴게요. 자, 제 손 잡고 일어나세요. 실내에서 하는 거였으면 춥지 않았을 텐데. 하지만 그런 데서 했다면 그 많은 인원이 다 들어오진 못했겠죠. 행사하는 내내 시끌벅적하다가 조용해지니까 기분 이상해요. 그렇지 않아요? 사람들 다 빠져나가니까 되게 넓네요. 여기. 우리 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조용하죠?
어, 눈이다. 지금 눈 오는 거죠? 일기예보에 이런 말 없었는데 리카 누나가 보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제 마음을 하늘이 알아준 걸까요? 저기 돌아보지 말아요. 저 지금 되게 못난 얼굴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쪽 보내주기 싫단 얼굴이요. 되게 한심하죠? 저 그쪽 얼굴 보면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못하겠어요. 그런 말 하기엔 제가 아직 너무 부족하고 초라한걸요. 나중에 시간이 조금 지나서 제가 당신한테 어울리는 사람이 되면 그때 말할게요. 당신의 얼굴을 당당하게 마주볼 수 있는 남자가 되는 날 꼭이요. 고마워요. 오늘 내 앞에 나타나줘서요. 앞으로의 제 모습 지켜봐줬으면 좋겠어요. 반드시, 반드시 멋진 남자가 될게요. 크리스마스 함께 할 수 있어서 지금 너무나 행복해요. 메리 크리스마스.